안녕. 동물온천 되게 오랜만에 들어왔더니 업데이트 엄청 많이 돼 있더랑. 그래가지고 열심히 했지롱. 동물이 또 추가됐더라고, 여기. 그래서 지금 평판 열심히 채우고 있고, 또 이제 크리스마스 시설이 추가됐어. 지금 크리스마스 지난 지 거의 2달이 되어가고 있지만 아무튼 <laughs> 그래서 크리스마스 요거 뭐지? 온천에 있는 거 샀어. 요거 뭐야, 온천에 있는 게 아니라 온천탕 모양이 크리스마스였는데? 요거 크리스마스 탕 요거 샀고, 이제 온천 배경도 추가가 돼서 이것저것 있는데 크리스마스를 살려고 도토리를 열심히 모았지. 그래서 방금 샀다. 말하면서 눌렀다. <laughs> 그랬더니 평판이 이거 100만이 넘었네. 짱이다. 와, 배경 완전 예뻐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황금 도토리를 얻기 위해서 열심히 구웠지. 이거 너무 오래 걸려. 굽고 줘야 되니까. 여기서 도토리 수거 이렇게 한 바퀴 하면은 막 몇천 개씩 들어와서 좋아. 딱 쓱 수거를 하고 여기서 이렇게 구워주고. 그리고 또 이상한 거 있던데, 여기 보니까 목욕용품이 아니라 시설물에 여기 탈의실이 있는데 얘는 현질이야, 현질. 구매를 누르면 현질을 하래. 1200원이래. 나는 현질을 잘 안 하니까 패스하고. 아무튼 이렇게 크리스마스 배경 사는 거 자랑하려고 영상 찍기 시작했다. <laughs> 그리고 애들을 많이 키워놨더니 도토리 한 번에 엄청 많이 얻을 수 있어. 여기 도감 가면 볼 수 있는데, 레벨은 얘네가 다시 왔던 횟수였던 것 같고, VIP가 내가 물건 몇 번 서비스 해줬는지 였던 것 같은데, 레벨이랑 VIP랑 둘 다 오르면 도토리가 점점 늘어나지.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도토리가. 그래서 이제 여기 요만큼 남았다. 한 10만? 11만, 저게 110만이구나. 110만이니까 6만 정도 더 채우면 끝까지 다 열 수 있는데, 문제는 저게 끝까지 다 열어도 동물이 더럽게 안 와요. 더럽게 안 와. 그래가지고 지금 요거 일부러 목욕용품 이거 사서, 사우나 거 사서 굽기만 하고 모으려고. 이제 모았다가 동물 얘네 다 모은 다음에 여기 또 오면은 그때 단골 만들어 주려고. 이렇게 단골을 만들어 줘야지. 그래야 그게 많이 오르잖아.
도토리가. 아직 온천탕이 도토리 모으긴 더 좋은 것 같아. 이렇게 쓱 하면 엄청 많이 모여. 근데 이제 요거 사우나는 많이 안 모여. 도토리 모이는 속도가 너무 느려 아직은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쓱 하고 요런 것도 좀 나눠주고 쓱 하면 또 생기고 또 사고 이건 용품 가서 사고 여기서 또 굽어주고 열심히 구워야지. 이제 110만 채우려면은 6만 남았으니까 얼른 채워야겠어. 얼른 다 모으고 싶어. 근데 또 이거 안 하는 사이에 또 업데이트 될까봐 무섭다. <laughs> 얼른 채워봅시다. 이 도토리 수거할 때 소리 너무 좋아. 뿅뿅뿅 하는 소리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 이거 먹을 것도 구워주고 용품 사고 이거 한 100개씩 쟁여놓고 싶어. 사실 맘 같아선. 근데 도토리가 너무 안 모여. 만 개만 모여도 자꾸 용품 사고 싶으니까 어쩔 수 없는 본능인가 봐. 얼른 열심히 평판 110만 채워가지고 와야겠어. <laughs> 좋아 좋아.